안녕하세요. 오월 일일 매일성경 말씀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본문 일 절부터 이 절은 데오빌로에게 쓴 글의 요약으로 수진자인 데오빌로 각하에게 예수님이 하신 일과 가르친 말씀을 비롯하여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의 힘으로 교훈을 내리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예수님의 내용을 기록했음을 말합니다. 삼 절은 예수님께서 고난 이후 사도들과 사람들에게 사십 일 동안 모습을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고 부활을 나타내셨음을 말씀합니다. 이후 사 절과 오 절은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식사를 하시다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약속한 성령을 받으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분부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승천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께 예루살렘 회복의 때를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때와 시기는 오직 아버지께서 권한에 두었음을 말씀하시며 그것은 너희가 알 일이 아님을 말씀하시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다 기록합니다.
그리고 구 절과 십일 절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을 때 갑자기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나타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본문 일 절의 수신자는 데오빌로 각하라 하는 사람이며 이미 데오빌로에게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기록했다 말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을 보면 그 모든 일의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라 언급합니다. 즉 사도행전의 수신자는 데오빌로인데 누가복음에서 먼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 들었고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복음을 쓴 의사 누가로서 사도행전은 누가복음과 연결되는 책으로 이 두 책은 명백하게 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누가는 의사 출신으로 바울의 친구였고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누가는 자유의 몸으로 팔레스타인 방방곡곡을 여행하며 누가복음서와 사도행전에 대한 자료를 수집했을 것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사역했던 지역들과 유대의 역사와 관습, 절기들의 지식을 알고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을 인터뷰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누가는 직접 보지는 못했어도 예수님을 경험한 자들의 증언과 예수님이 머무셨던 현장을 보며 이미 그는 예수님의 확실한 증인이 되었음을 사도행전 본문의 텍스트를 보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보이셨으며 하늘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을 약속한 성령을 기다릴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며 누가와 초대교회 사도 및 성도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며 이제 새로운 시대를 예수님이 이끌어 가실 것을 확신과 기대의 마음을 품고 사도행전을 기록했을 것이라 느껴집니다. 이제 오월달 사도행전이 시작됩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행전이라 불립니다. 사도행전을 열어가며 성령을 기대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이 임할 것이라 제자들에게 말씀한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성령의 시대를 기대하기를 소망합니다. 오월 말씀 앞에 리슨하여 성령의 새로운 흐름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믿음의 행전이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